여러분은 돈을 많이 갖고 싶나요? 저도 돈을 벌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하긴 세상 누가 돈을 싫어할까요? 너무 뻔한 질문이었어요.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짓까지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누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저의 그림은 고양이 그림입니다. 인간의 고통은 어디서 올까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제가 생각할 땐 불행의 가장 큰 부분은 돈에 대한 집착 같아요. 남보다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만족스러울 텐데 세상엔 자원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들도 가지려고 하니 싸움이 끊이지 않아요. 인간종이 수렵 채집인을 벗어나 농경시대로 들어서면서 사유재산이 생겨났다고 해요. 인간의 최악의 발명이 농사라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가축을 착취하고 가부장제가 생겨나고 재산을 지키거나 빼앗기 위해 전쟁까지 일으켰어요. 세상은 놀랍도록 빠르게 발전해서 우주선을 쏘아 올려 보내는 시대가 되었지만 여전히 인간은 불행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남보다 더 많이 가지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다면 무슨 짓이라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낯뜨겁고 자극적인 영상, 그럴듯한 거짓말로 사기치는 영상, 베껴오고 훔쳐오는 영상들은 이미 유튜브에 넘치도록 많아요. 양심도 부끄러움도 돈 앞에선 설 자리가 없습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점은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라고 자부했었는데 이제는 그걸 자랑이라고 내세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현상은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현대사회가, 한 국가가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 자연을 파괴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머무는 곳, 먹는 것, 쓰는 것, 그 모든 것들은 지구를 오염시키고 망가뜨려야 가능합니다. 이상기후, 바다 산성화, 물과 토양의 오염, 벌목과 남획, 우주 쓰레기 등 끝도 없는 인간의 탐욕은 지구의 모습을 바꾸고 너무 많은 종들을 빠르게 절멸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시대가 인간에 의한 여섯 번째 대멸종의 시기, 인류세라고 해요. 이런 큰 위기가 우리 코앞까지 왔건만 돈에 눈이 먼 인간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바로 전 작업인 늑대 그림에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또 다른 동물인 고양이를 그려보기로 했어요. 몇 개의 스케치를 해봅니다. 고양이의 날카로운 발톱이 스스로 목에 상처를 내고 있지만 무덤덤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수염에 불이 붙어 있지만 눈이 멀어 알아채지 못하는 고양이입니다. 이 drawing이 마음에 들었어요. 고양이 눈 속에 꽃을 그려놓은 그림을 그린 적이 있어서 그런지 눈 속에 보석을 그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늑대의 수정이 고양이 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소를 더 추가했어요. 바로 피입니다. 불을 상징하는 고양이의 푸른 보석과 뭔가 불길해 보이는 붉은 피가 서로 대비되면서도 잘 어울렸어요. 파란 보석이 잘 보이게 고양이는 노랑이로 그렸고요. 이렇게 해서 부에 눈이 멀어 코앞의 일도 알아채지 못하는 고양이를 그렸습니다. 고양이는 개와 다르게 가축화가 완전히 되지 않았어요. 집 밖을 나서면 곧바로 야생성이 되살아납니다. 무모할 정도로 부에 대한 인간의 강한 집착은 갑자기 돌변하는 무서운 야생성과 닮아 보입니다. 이번 동물 그림에서는 인간의 모습을 많이 투영했어요.
오늘은 돈에 눈이 먼 인간의 모습을 고양이로 빗대어 그린 그림을 소개했습니다. 꼭 돈이 아니더라도 무언가에 꽂혀 주변을 잘 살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역시 그랬고요. 시야가 좁아지면 주변에 많은 피해를 끼치는지도 자신이 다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가끔은 한 번씩 멈춰서 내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겠어요. 지금까지 더 넓게 보고 더 멀리 보는 눈을 키우고 싶은 그림 그리는 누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